예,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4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크린에는 새번역 성경이 있습니다. 제가 읽는 성경 개역개정인데요. 개역개정으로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스크린을 따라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의미를 되새기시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라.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그 말씀입니다. 미국에서는 그 가을이 되면 애플 피킹을 가잖아요. 애플 피킹을 가서 참 보면은 너무 탐스럽고 먹음직스러운 사과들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런 나무들이 있습니다. 제가 과수원 주인도 아닌데 보면 마음이 흐뭇하고 부유해지고 행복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근데 어떤 나무는 거의 같은 과수원에 있는데 어떤 나무는 거의 사과를 맺지 못하는, 그리고 열매가 아주 부실한 그런 나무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도 있고 열매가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께서 주신 이 비유 해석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상태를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종류의 밭에 씨앗을 뿌리는 비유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예수님께서 친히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첫째는 길가와 같이 굳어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 세상 철학과 지식과 자기 신념이 가득 차서 자기의 마음과 생각 속에 세상 철학과 세상 지식과 자기의 신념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불신자들만 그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귀로는 듣지만 하나도 마음으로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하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남아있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가에 뿌려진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에게 말씀이 뿌려질 때에 그들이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간다. 마태복음에도 누구든지 하늘나라를 두고 하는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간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는 이곳에서 그냥 하나님만 이곳에 계신 것이 아니고 악한 영이, 사탄이 이곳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될 때 그 말씀을 못 듣게 하는 거죠. 말씀이 관심이 없게 만들어요. 생각은 다른 곳에 있게 만들어요. 이건 무슨 신화가 아니고, 이건 무슨 목사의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으로 들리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지지가 않아요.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는 사람들은 길가에 씨앗을 뿌렸을 때 땅에 심겨지지 않고 굳어진 땅에 씨앗이 떨어졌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는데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리는 것처럼 사탄이 와서 말씀을 다 빼앗아가는 것이다.
누가복음에서는 같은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해석해 주십니다. 길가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으나 그 뒤에 악마가 와서, 여러분 악마를 믿으십니까? 악마가 있다는 사실 믿으세요? 예수님이 악마가 있대요. 사탄이 있대요. 그 뒤에 악마가 와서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감으로 믿지 못하고, 믿지 못하니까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이게 예수님의 새번역 성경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은데 깨닫지 못했을 때 그 뒤에 악마가 와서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감으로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겨날 수 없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열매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탄에게 말씀을 다 빼앗기기 때문에. 사탄의 목적은 뭐냐? 우리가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말씀을 마음으로 받지 못하게 하고 깨달아 이해하지 못하도록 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방화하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돌짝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돌로 가득한 밭이 아니고 얕은 흙이 있고 그 밑에는 다 돌이에요. 바위예요. 그래서 싹은 나지만 밑에 바위가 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서 뜨거운 햇빛이 내려쬐면 그냥 말라 죽게 되는 그런 밭이다. 예수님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잠시 깨닫고 기뻐하기도 하지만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들이다. 말씀을 깨닫고 기뻐하기도 하지만 말씀 때문에 어려움이 와, 말씀 때문에 포기해야 될 것들이 많아져요. 말씀 때문에 그전에는 뭐 술도 하고 뭐 담배도 피우고 뭐 클럽도 가고 쾌락을 추구하며 방종한 삶을 즐길 수 있었는데 말씀 때문에 못하게, 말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게 돼. 말씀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 우리에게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공산주의 국가나 이슬람 국가에서는 예수를 믿으면 극심한 차별을 당합니다. 모욕을 당합니다. 위험에 처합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아요. 가족들로부터 쫓겨납니다. 심지어는 명예살인을 당합니다. 너 우리 이슬람의 가문을 더럽혔다 해서 가족 중에 자기 아들이 예수를 믿으면 아버지가 아들을 죽여버려요. 명예살인. 우리 가문을 더럽혔다.
그리고 그 마을 공동체에서 쫓겨납니다. 직장에서 쫓겨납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가운데에 암에 걸려. 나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주일도 열심히 지키는데 암에 걸렸어. 불행한 사고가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음에서 후퇴하고 믿음을 떠납니다. 진짜 말씀대로 열심히 살려고 하면 부부간에도 갈등이 극심해질 수 있어요. 당신 페이책으로 우리 가정 먹고 살기도 힘들어. 그런데 십일조를 갖다 바쳐? 당신 나보다 우리 애들보다 그렇게 하나님이 좋아? 그러면 하나님하고 같이 살아. 말씀 때문에, 주님을 위한 헌신 때문에 부부 사이에 그런 갈등이 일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 뭐 나중에 우리 아내가 변화되면, 우리 남편이 변화되면 그때 뭐 열심히 하지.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때가 아니야. 다 믿음에서 후퇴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핍박받고 고통을 당하는 삶보다는 편안한 삶을 선택합니다. 열매 맺지 못하고 그냥 무너지는 거죠. 세상의 어려운 일들 앞에서 무너지는 거죠. 세 번째는 가시덤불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다른 일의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누가복음에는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들었으나 살아가는 동안에 근심과 재물과 인생의 향락에 사로잡혀서 열매를 맺는 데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지만 그에 못지않게 세상 근심이 더 많아. 말씀도 내 안에 있는데 세상 근심도 더 많아. 돈에 대한 걱정도 많고 세상 향락을 누리고 싶은 마음도 많아서 말씀이 뿌리 내리고 자라도록 하는데 기운을 막아버려서 말씀을 무력화시켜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목사님, 참 힘든 설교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삶이 얼마나 고단하고 힘든지 아십니까? 교회 그냥 나오는 것만 해도 저는 힘들어 죽겠어요. 근데 목사님이 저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혹시 마음에 그런 거부감이 드시는 성도님이 혹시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목사로서 그게 바로 우리가 말씀으로 더 가까이 나가고 말씀을 행함으로써 얻게 되고 누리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누리지 못하도록 그저 내 힘과 능력에 맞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늘나라의 기쁨과 그 은혜는 맛보고 누리지 못한 채 내 능력에 의지해서 생활을 꾸려나가는 그 삶에 머물러 있도록, 그리고 삶을 비관하며 내 삶은 왜 이렇게 괴롭고 힘든가 절망하며 무너져 내리도록 사탄이 그 마음을 유혹하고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결코 그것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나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고백 때문에 목숨을 잃어야 했고, 가족들이 죽어야 했고, 안락한 삶의 위치에서 다 쫓겨나게 되고, 토굴에서 집도 없이 토굴이나 동굴에 전전하면서 지하 무덤을 전전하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왜 그래서는 안 되죠? 왜 우리는 우리의 육체와 우리 피곤함을 좀 더 희생해서는 안 되죠? 마지막 네 번째는 좋은 밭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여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 마태복음에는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이 좋은 땅에 뿌려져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들을 말한다. 누가복음 8장 15절에는 좋은 땅에 떨어진 것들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굳게 간직하여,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여 견디는 가운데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철 목사님이 어제 생신이었는데 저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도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요. 이제 나이가 이렇게 되니까 생일이 기쁘지가 않아요. 죽을 날이 가까워져서 기쁘지 않은 게 아니라 나이는 많이 먹어가는데 내가 뭐를 했는지 해놓은 것이 없는 것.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이 없는 것처럼 주님을 위해서 내가 뭘 드렸나? 주님을 위해서 내가 어떤 열매를 맺었나?
주님 앞에 갈 날은 가까우는데 주님께 드릴 열매가 없는 나의 삶이 너무나 주님 앞에 죄송합니다. 열매 맺기를 원하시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귀만 열어서 듣지 않고 마음을 열어서 들으라고 하십니다. 어릴 적부터 아버지 돈을 훔치고 방탕하게 살았던 조지 뮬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었을 때 수많은 고아들을 돌보는 고아들의 아버지가 되었고 5만 번 이상 기도를 응답받았다는 기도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뮬러는 성경을 200번 통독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중 100번은 무릎을 꿇고 읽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읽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그럴 때 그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지고 뿌리를 내리고 자라게 되는, 그래서 열매 맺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말씀을 들을 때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목사님 설교는 난 이해가 안 되네. 하나도 깨달음이 없어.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기 위해서는 성경의 저자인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겸손히 받게 해달라고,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해달라고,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겠습니까? 죄로 어두워진 우리 영혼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그 말씀을 조명해 주실 때, 밝히 드러나도록 비춰주실 때, 그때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거나 깨달아지지 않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기 어렵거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원인 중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설교를 경청하는 것이 아니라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설교를 평가할 자격이 없어요. 설교를 시원찮게 여기거나 설교자를 시원찮게 여기거나 설교 내용을 폄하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없습니다. 그냥 사람의 말로 듣게 되는 거죠. 참 설교 못한다. 내가 해도 저만큼 하겠다.
설교를 사람의 말로 여기는 것은 영적으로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설교자를 인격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거나 좋지 않은 감정을 품고 있습니다. 설교자와 관계가 얽혀서 또 여러 가지 안 좋은 면들을 보게 돼서 참 저 설교자는 말은 잘하지만 인격은 안 돼. 난 신뢰할 수 없어. 저런 목사 신뢰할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그 설교자가 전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여야 돼요. 아, 나는 저런 목사 밑에서는 설교를 들을 수 없으니 교회를 옮겨야 되겠구나. 교회를 옮기시든지. 아니면 저런 목사가 선포하는, 저런 목사의 입에서 나오는 말도 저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 부족한 인격의 설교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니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저 사람의 말로 들리지 않게, 저 좀 부족한 인격의 설교자가 하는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달게 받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을 겸손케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말씀과 영적 싸움을 벌이셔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굳게 간직해야 됩니다. 말씀이 마음속에 머물도록 노력해야 돼요. 말씀을 받았는데 떠나가면서 우리는 설교 제목도 기억이 안 나. 하물며 일주일 동안 사는데 이번 주일에 설교 강단에서 무슨 메시지가 선포됐지? 의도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 잊고 지나갑니다. 마귀가 다 뺏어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만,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지? 뭐 열매 어쩌고 했는데 사과나무 애플 피킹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 그래. 애플 피킹은 생각나네. 그 뭐지? 열매. 열매에 대한 설교였구나. 월요일 날 가서 가만히 있어. 어제 설교가 제목도 생각이 안 나네. 다른 건 다 생각이 안 나는데 애플 피킹은 생각나네. 애플 피킹으로 또 뒤돌아보시면서 말씀에 대한, 말씀을 듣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야 열매 맺을 수 있다고 하셨죠. 계속 생각하는 것이죠. 계속 묵상하는 것이죠. 말씀이 우리 안에 남아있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세상 근심 걱정, 돈 문제, 세상 향락 등에 마음이 다 빼앗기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주에 나를 위해서 선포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날 때가 많아요. 말씀을 실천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말씀을 잘 듣는 것도 어려운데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이 내 생각을 지배하고 내 인격을 변화시키는 실천함으로써, 내가 말씀을 행함으로써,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내 인격과 성품이 변화되는 건 매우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매우 매우 귀한 일입니다.
참고 인내해야 말씀을 실천할 수 있고, 참고 견뎌야지 내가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어요. 참고 인내하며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믿음이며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열매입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합니다. 우리의 성품과 인격을 변화시킵니다. 로마 제국 말기 10대 후반에 사생자를 낳을 정도로 방탕하게 살았던 어거스틴은 로마서의 말씀을 읽는 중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됐고, 지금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을 때라는 것을 깨닫게 됐고, 그는 회개하여 기독교 역사상 위대한 성자로 추앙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의 열매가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적 영향력이 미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의 열매도 맺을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의 열매에 깊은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경건한 삶을 통해 그냥 우리가 나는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즐기는 것이 아니고 나의 삶을 통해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기를 원하시고, 나의 거룩하고 변화된 인격과 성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원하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인격을 통해 구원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전도에 깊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번 사순절 부활주일이 다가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받았고 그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는데 그러한 고난주간은 그냥 보내고 그 죽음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복음을 믿으면서도 부활주일을 그냥 보내서는 안 됩니다. 꼭 복음을 전하는 기간으로 삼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을까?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 꼭 뭔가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그런 기회를 얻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몇 년 전 연말에 저는 기도원에 갔었습니다. 기도원에 제법 큰 과수원이 있었습니다. 과수원을 관리하는 분이 가위를 들고서 겨울이었는데 가지들을 사정없이 잘라내고 있었습니다. 궁금해서 왜 이렇게 가지를 다 잘라내십니까? 이래야지 봄에 많은 꽃이 피고 열매를 많이 맺고 틈실한 열매를 맺는데 어떤 기준으로 가지를 그렇게 사정없이 잘라내십니까?
그랬더니 이렇게 햇볕을 가리는 가지를 사정없이 잘라준다. 햇볕을 가리면 안 된대요. 햇볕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햇빛을 가리고 있는 가지를 잘라내고, 바람의 길을 막는 가지를 사정없이 잘라내고, 서로 가까이 가지를 뻗어서 서로 경쟁하게 될 가지가 있으면 사정없이 잘라낸다고 합니다. 농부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 가지만을 남기고 사정없이 잘라냈습니다. 열매 맺는 비결이 바로 거기에 있었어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이번 사순절에는 좀 가지치기 해야 됩니다. 좀 심플하게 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 삶은 직장일에 너무 바쁘고 가정일에 너무 바쁘고 SNS 하기 너무 바쁘고 한 가지만 해지. 인스타그램도 하고 페이스북도 하고 카톡도 하고 재미있는 거 보기 바쁘고 여가생활하기 바쁘고 말씀을 듣고 깨닫고 실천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 일을 이번 사순절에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가지치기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열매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는 부끄럽게 여겨야 합니다. 죄송하게 여겨야 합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셨는데 나는 무엇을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마음에 뿌리 내리게 하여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이 말씀에 의해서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달라지고 변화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격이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매 없는 신앙생활 청산하게 되는 사순절 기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지 않고 마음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음으로만 듣지 않고 영으로 들을 수 있도록 열린 귀가 있어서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여 뿌리내려서 그 말씀이 역사하여서 내 인격과 삶을 변화시키고 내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많은 사람들을 감화시키는 고상한 인격, 거룩한 인격, 경건한 삶의 성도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이번 사순절의 가지치기를 통하여 우리도 주님 앞에 열매 드릴 수 있는 성도로 변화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